서울역 도착. 서울 날씨 좋네. 베이지도 잘 어울리는데? 오, 왔다. 오잉? 대박. 겁나 가까워. 우리 자리 여기. 아, 뭐가 되게 많은데 이 층으로 올라가면 요런 게 막 있고 소수빈 노래가 뮤직비디오가 계속 나옵니다. 이런 바이브 대박이에요. 헉, 너무 예쁜데? 이게 뭔데 여기? 너무 좋잖아. 대박이잖아. 아, 대박이다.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인데 주저를 못 떨겠네 지금 사람이 많아서. <laughs> 인증하고 있는 강다. 아, 드디어 만났다. 노래는 아십니까?
몇 개 들었어요.
아, 이 자세가 안 돼 있어. 자세가 안 돼 있어. <laughs> 바로 제목을 줄줄 읊을 수 있어야지. 신박하기 때문에 롯데리아 왔어요. 롯데리아 왜 이렇게 좋아? 홍대 롯데리아는 이래? 야, 뭐야, 개 좋아. 야, 이거 뭐야, 무인이야? <laughs> 롯데리아 굿즈가 있어. 대박. 아니, 피버박스 어떻게 하는 거죠? Oh my god, oh my god. 육 번. 육 번. 저기 있다. 육 번. 헐, 대박. <laughs> 대박. 계속 먹어! 이야. 대박. 대박이다.
기다려. 어, 계속 틀어주더라. 저렇게 라이브 존.
일곱 번째 공연을 뜨거운 박수 소리 함성과 시작하겠습니다. 전에도 뭐 잠시 삼십 분쯤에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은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소리 질러!
어땠나요?
완전 좋았어요. 힐링.
입덕 성공!
입덕 성공!
성공!
오레오. 아, 이거 모르겠다. 야, 뭐지? 개꿀띠.
백 점. 갑자기 기름종이 타임.
반대 반대.
자, 우리는 은행골을 포장했습니다. 은행골을 포장했습니다. 은행골. 자, 이거는 뭐죠? 마라로제 떡볶이랑
말할 리 없다면서 저건 말하고 앉아있노?
허니콤보, <laughs> 허니콤보 순살이랑 이거 무슨 세트랑 치즈폭탄이랑 이거 은행골 초밥!
<laughs> 개어이없다. 맛있어?
얘 왜 이렇게 하이 텐션인데?
오케이 구글, 커튼 닫아줘.
네, 커튼 지금 닫습니다.
와.
열리고 있어? 열리고 있네.
서브웨이 룩 완성!
다 다니는 저 예, 예, 예.
여기가 바로 서울!
모르는 사람인 척.
서브웨이랑 스벅
커피를 마시곤 하죠.
풍요칭. 자, 본식에 들어갑니다. 고추 다짐을 넣은 주먹밥이랑, 아, 주먹으로 안 만든? 어? 비빔밥? 볶음밥? 비빔밥이랑 어제 먹다 남은 떡볶이랑 감자. 이거 얼음 넣은 아아. 와, 날씨가 너무 좋다. 맵다.
야, 카페가 진짜 미친 듯이 커.
우와.
야, 카페 거의 박물관이다, 박물관. 거의 박물관이다, 박물관. 반대편에 야, 펑 뭐 하나 시키자.
케이크 봐봐.
케이크 먹자고?
저기 봐봐. 비주얼 봐봐. 와우. 그래, 나 못 찍는다. 어쩔래.
예쁜 척 해줘. 항상 좋게 해야 돼. 졸라 빼. 공기살인마. 간판 보러. 반대편 사람들 뭐라 생각?
하늘 미쳤어? 실화야? 아, 날씨가 너무 좋잖아. <laughs> 너무 좋잖아. 셋이서 한번 셀카.
조져. 셀카가 아닌 동영.
Oh my god.
처음이야?
아니, 양꼬치만 먹어봤어.
아, 양꼬치 먹어봤어, 너도?
응.
진짜 부지런.
매실 토마토랑 <laughs> 간장. 어?
마늘밥이요. 치매가.
잘 지내다 갑니다.
엄마야. 랄라 엄마야.